자, 이제 갑니다. 그냥 갑니다. 자, 금메달이에요. 들어왔습니다.
네.
최강복 코치의 환호하는 모습. 아, 좋은 주이시 주심이 다시 또 우리의 금메달이 아닌 중국의 금메달을 선언하네요. 세계 신기록을 나왔습니다만 중국에게 금메달 주고 우리에게 실격을 주네요.
이 뭔 개소리야!
예명 땀병에 까불 속병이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실장 땀통이 끊어지면 그냥 죽는 거야. 이런 개나리를 받나. 이 눈에 내가 그렇게 천진난만하게 되냐? 예비가 나가게 내 눈이. 이 실장 내가 일장 같아. 이 할망구가 어디다 대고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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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욕 한 번 너 제대로 들어볼래? 어? 예, 가버리 소별로 가지고 질량을 들고 어려 죽어버린다. 똥병 나가지고 똥적도 못하고 죽는다. 어디 남의 귀한 동생한테다가 7푼이 8푼이 8푼이 7푼이 7푼이 8푼이 돈이 많으면은 너네 배려기 없나? 어? 자매는 시원하면 너는 다 타고 나이가 없이 아니다. 야! 네 눈엔 내가 그렇게 천진난만하게 보이냐?